안녕하세요. 7월의 첫 수요일 아침 인사드립니다. 저희가 지난 2주 동안 기말고사를 앞두고 시험에 강해지는 공부법 알려드렸는데요. 어떻게 이 공부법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기말고사 잘 보고 있는지 너무나 궁금합니다. 옆에서 많이도 응원해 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오늘과 다음 주에는 본격적인 또 여름방학을 앞두고 방학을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또 방학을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많이들 궁금하시죠? 자, 어떻게 방학을 잘 보내면 2학기 때는 내 아이가 스스로 공부하는 모습을 좀 볼 수 있게 될지 많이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생각을 모아주실 분들이에요. 수요일의 전문가 세 분이 오늘 총 출동하셨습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노규식 선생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학습 전문가 민성훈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회적 기업 공신닷컴 대표 강성태 선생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강성태입니다.
네, 그리고 수요일의 아빠 표진희 선생님 함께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사실 방학이 길다고 보면 길고 짧다고 보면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아유, 이때 좀 쉬자 하면 한껏 쉴 수 있고 또 공부 좀 하자 하면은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텐데요. 강 선생님은 어떠세요? 주변에서 정말 방학을 잘 이용해서 성적을 획기적으로 높인 그런 아이들 많이 보셨나요?
네, 물론입니다. 오죽하면 그 공신닷컴 학생들 사이에 하는 말이 공신은 방학 때 만들어진다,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오, 정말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학기 중을 한번 보세요. 보면 학교 수업 빽빽하게 있고요. 학교 뭐 숙제도 해야 되고 현실적으로 내 공부할 시간이 정말 부족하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방학은 시간 확보가 일단 충분히 될 수가 있고요. 실제로 예를 들어보면 이제 공신 멘토 중에 공부의 왕도 출연한 학생입니다. 원종혁 학생이라고. 그 학생 같은 경우 방학 전에 전교 300등이었거든요.
네.
방학 끝나고 이제 첫 시험에서 전교 20등을 했습니다.
<gasps>
그 다시 보기로 보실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는 사실 학기 중에는 불가능합니다. 왜냐면 그 정도 이제 자기 공부할 시간이 없기 때문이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방학이 뭐 한 40일 정도 되죠. 그 짧은 시간에 엄청난 거를 또 이뤄낼 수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민성호 선생님은 뭐 원조 공신이잖아요. <laughs> 저희가 얘기하는 모든 것에 다 맞아 떨어지시는데 그렇다면 정말 방학을 보내고 나서 성적을 확 올린 그런 경험 분명히 있으실 것 같아요. 어떠셨어요?
저는 아주 중학교 때까지는 우리 학교 다닐 때는 애들이 공부를 많이 안 했기 때문에 뭐 저도 뭐 대단하게 했다고 볼 수는 없는 것 같고, 그 고등학교 때 수학이 갑자기 안 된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도대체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하다가 방학 때 요번 방학엔 수학만 한번 해보자 하고 고등학교 2학년 때 수학을 쭉 했더니 이게 성적이 딱 오르더라고요.
네. 오.
그다음부터는 이게 강점 과목으로 바뀌었거든요.
예.
그래서 영어나 수학 같은 과목은 이게 틈틈이 공부하는 것보다 이게 방학 때 몰아서 집중학습을 하면 이 계단 상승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수학이란 과목 더 그런 것 같고요. 이번 방학 때 잘 이용했으면 좋겠어요.
네.
근데 이거 뭐 두 분이야 뭐 원조 공신에다가 진짜 공신닷컴의 대표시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당연한데 제 어릴 적 기억을 보면 방학 되면 야, 이 방학은 뭐하고 놀지?
네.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laughs> 사실 그렇죠.
어디 여행을 가고 뭐 해수욕장 가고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런 아이들한테 정말 이 방학이 공부의 기회다. 이런 걸 좀 심어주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제가 친구들을 만나보면 방학 때 공부하는 아이와 공부하지 않는 아이의 차이는 역시 동기거든요. 근데 이 동기를 가지는 데는 세 가지의 공감을 그 친구가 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첫 번째 공감이 이제 필요성의 공감.
네.
내가 실감을 해야 돼요. 필요하다. 예, 그 다음에 목표가 아, 하면 될 법하다 라는 거에 대한 공감이 돼야 되고요.
그렇죠.
세 번째로 그걸 하기 위해서 내가 요만큼 하면 할 수 있겠다라는 이 세 가지가 공감이 돼야 됩니다. 이것 중에 하나도 공감이 안 되면 아이 입장에서는 할 수 없는 걸 하라고 하는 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선은 필요성을 공감하기 위해서는 허심탄회하게 부모와 대화를 한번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실현 가능한 목표를 정해줘야 되고 진짜 중요한 게 거기 가는 길을 단계적으로 끊어줘야 돼요.
네.
그러니까 딱 끝나고 나면 무조건 이거야가 아니라 1주 지나면 뭐를 할 거고 2주 지나면 뭐가 될 거고 예, 이렇게 끊어주면 아이가 훨씬 더 쉽게 동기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요. 하긴 학교에서도 놀라고 주는 방학인데 애들한테 <laughs> 이때 공부해야 돼. 이런 얘기가 설득력이 있을 리가 없죠. 뭐 민성훈 선생님 말씀처럼 아, 내가 왜 수학이 이렇게 갑자기 안 되지? 이런 필요성. 본인이 이거를 딱 느껴야지만 할 수 있는 건데 부모가 뭐 100번, 1000번 얘기해도 설득력이 떨어질 것 같고요. 그렇다면 현실적인 목표는 어떻게 잡는 것이 좋을까요?
그러니까 우선 아이한테 현실을 보여줘야죠. 제일 좋은 게 이제 성적표 딱 열고 얘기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1학기 성적표. 아우, 너무 아프겠네요.
예.
네.
근데 이건 이제 이게 뭐냐고 야단치는 게 아니라 이 과목에 대해서 점수를 너가 마음에 드니? 그럼 이거 어떻게 할까? 이런 얘기가 이제 위협적이지 않은 상황에서 얘기가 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네.
그러고 나서 그럼 이제 약점이 한두 개가 아니죠. 그래서 그걸 다 처리할 수는 없고, <laughs> 예, 그 중에 뭐가 제일 중요한지, 그 다음에 과연 여름방학 동안에 할 수 있을 건지, 이 두 가지 기준을 가지고 선택을 해야 정말 실현 가능할 만한 목표를 선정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한두 개가 아니죠. 그럼요. 네.
아, 지금까지 말씀해 주신 건 이제 전체적인 걸 좀 말씀해 주셨는데 그렇다면 현실적으로 볼 때는 뭐 지금 학부모님들이 다 우리 애가 초등학생이다, 중학생이다, 고등학생 다 다를 것 같은데 좀 그런 나이별로 어떻게 설명을 해 주실 수 있을까요?
나이별로 얘기하면 초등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독서하고 영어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이게 어떤 의미냐면 몰입해보는 거거든요.
네.
삼매경에 빠지는 거죠. 영어 같은 경우도 뭐 문법보다는 좀 소설 같은 책을 읽어서 좀 깊게 빠졌으면 좋겠고, 요즘 중학생 같은 경우에는 그 국영수 위주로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학기 중에는 뭐 사회나 과학 과목보다도 내신 대비를 해줘야겠죠. 요새 특목고든 대입이든 내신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상위권 같은 경우에는 다음 학기를 좀 대비해줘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최상위권으로 올라가야 되니까.
네.
근데 중하위권 아이들이 그 상위권 따라가다가 아주 같이 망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현실을 정확히 인지하고 난 중하위권이다. 지난 학기 모르는 거 많다. 지난 학기 거나 좀 제대로 다지자.
복습을 해야 되는군요.
예, 그 정도로 잡아줬으면 좋겠고요. 이제 고등학생은 철저한 전략을 짜야 됩니다. 일단 뭐 강성태 선생님이 맨날 말한 것처럼 기출문제 확실하게 반복하고요.
예.
두 번째는 대입 전략인데